자, 이제 객관식 행정소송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먼저 이제 잠깐 이제 그 아웃라인만 먼저 말씀드리면요. 이제 우리가 겪어야 될 것은 이제 객관식이죠. 그리고 지금이 일월이죠. 공부 많이 하지 마십시오. 아셨죠? 아직 공부 많이 하실 때 아닙니다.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우리 일정이 지금이 이제 일월 중순경, 그 다음에 오월 삼일 이때 일 차 여러분들이 이제 치르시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월 달, 이번엔 좀 일 차와 이 차 격차가 짧죠. 올해 시험의 경우에는. 어, 일단 이때 이 차를 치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때까지 달리셔야 되거든요. 이날 시험 보시고 채점 결과 좋다, 뭐 그렇게 썩 좋진 않다, 두 개의 결과 중에 하나를 받으시게 될 텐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아셨죠? 되든 안 되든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어, 길게 따지면 결국 여러분들 다 되시거든요. 아셨죠? 별것 없습니다. 인생 그 자기가 원했던 것, 그 다음에 선택을 했다. 그리고 선택에 의한 어떤 행동을 내가 지금 하고 있다. 그러면 됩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학원도 오고 강의도 듣고 그러는 이유는 좀 그거 빨리 하고 싶어서 일 뿐이지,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공부 이거 놓지만 않으시면요, 다 됩니다. 결국 되게 돼 있어요. 놓지만 않으시면. 그래서 어차피 여러분들 이제 원하시는 소정의 이제 그 결과물 받아가시게 될 텐데, 에, 그러려면 그래도 뭐 일 차 시험도 통과해야 되고, 이 차 시험도 물론 통과돼야 되겠지만, 분명히 통과될 날은 옵니다. 아셨죠? 어, 절대 마음을 뭐 조급하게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냥 되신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결국 보셔야 될 시험은 이 차 시험인데, 이제 이게 마지막 시험이 되시겠죠? 그리고 이제 그거 통과 받으셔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뭐 합격자 발표 기다리시고, 그 다음에 좀 이제 뭐 다음 일, 요 시험 합격하고 난 다음에 뭐 할까? 뭐 이제 그런 건 일단 이제 기획하시고 계획하셔야 될 텐데, 어, 요 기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셨죠? 저 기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일월 달에서부터 팔월 저 이 차 치르는 날, 그때까지 사람이 달려야 돼요.
아셨죠? 보통 일 차 치르시고 난 다음에 가채점 결과 에이 기분 안 좋다. 그러니까 좀 쉬어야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결국 이 차 시험은 여러분들이 꼭 치르시게 될 시험이에요. 아셨죠? 그게 올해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년일 수도 있고, 내후년일 수도 있고, 이지만 결국 치르시게 될 시험입니다. 그런데 일 차 치르고 난 다음에 저 짧은 기간인데요. 굉장히 이제 예년보다는 좀 많이 짧습니다. 이제 예년의 경우에는 이제 사월 한 중순이나 말경에 보통 이제 일 차 치르셨었기 때문에 많이 좀 뒤로 일, 이 주 정도 뒤로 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그 상태에서 이제 팔월달 이 차는 또 땡겨지고 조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차 시험 공부하실 시간이 지금 얼마 없어요. 아셨죠? 저 기간 안에 바짝 이 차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어, 올해 일 차 되고 난 다음에 이 차면 지금 동차 시험인 거죠? 동차 시험, 이때가 제일 마음이 편해요. 그죠? 시험장 들어가도 소화도 잘 되고, 그렇죠? 어, 주변에 같이 뭐 공부하셨던 분을 운 좋게 이제 만나시게 되면 시험장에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런데 그 아래층, 그 학교에 서울공고에서 작년 치러졌죠? 서울공고 거기 아래층 유예차 반이죠? 조용해요. 정말 고요해요. 이제 그 분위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동차 일단 교실과 그 다음에 이제 유예차 교실 시험 치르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뭐 상태를 보시면 동차 땐 그래도 좀 기분 좋게 시험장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마음 편하게. 아셨죠? 우리는 마음 편할 때 시험도 해야 돼요. 아셨죠? 그런데 요걸 그냥 날리시고 내년 뭐 같은 일자라고 한번 가정해 보시고요. 내년 팔월 유예차 이 차이죠? 이때 시험 치르시면 고통이 뭔지를 아시게 될 거예요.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아셨죠? 어, 말씀드리자면 사람이 제정신으로 할 일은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좀 웃고 이럴 수 있는 여유가 있지만 어, 여러분들 유예차 실제 시험장 들어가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저만한 고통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게요. 어, 고시가에서 이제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어, 이 차 보지 않은 사람은 고시생 아니다. 아셨죠? 일 차 준비하는 사람들은 고시 준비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고시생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고통을 몰라요.
이 고통은 정말 사람이 겪고 다시는 겪지 않으시고 싶을 고통일 겁니다. 아셨죠? 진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는 나중에 이제 겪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런데 안 겪으셔도 된다고요. 웬만해서는 겪지 마시라고요. 겪지 않으시고 동차에서 붙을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그죠? 사람이 고통 없이 살았던 경험이 있으면요, 한평생 고통 없이 살아요. 그러면서 뭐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죽을 만치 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네가 그렇게 살았구나. 아셨죠? 하지만 제일 좋은 것은 그런 고통 겪지 않고 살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은 또 계속해서 고통 안 겪고 살아요. 설렁설렁 사는 사람들이 설렁설렁 잘 굴러가요. 또 인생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위에 정말 빡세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럼 좀 타일러 주세요. 그렇게 살지 말라고. 아셨죠? 몸 다 베립니다. 유해차 한번 겪고 나면 여러분들 신체 웬갖 고통 다 주어질 겁니다. 아시죠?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정말 어렸을 때, 수험생이었을 때 합격자 발표 보고, 보고 그 당시에는 그 어느 한 서점 국가가 지정을 해준 다음에 거기다가 그 방 붙였거든요. 합격자 발표를. 뭐 요새는 인터넷 신문이 공부가 되지만 그거 보고 그 자리에서 쓰러지는 친구들 몇 번 많이 봤어요. 그렇게 살 필요 없습니다. 아셨죠? 먼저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마음 넉넉하게 가지세요. 마음을 넉넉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붙어요, 여러분들 결국. 내가 놓지만 않으면 결국 때는 옵니다. 아셨죠? 그냥 나는 내 욕심이 조금 빨리 땡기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리고 계속 기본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시험 되고 안 되고 그게 인생에서 그렇게 차지하는 비중은 없어요. 내가 지금 시험 안 되어 있다. 여러분들 다 시험 안 되어 계시죠? 그래도 사는데 지장 없어요. 나 오늘 뭐 그래도 행복하게 살았고요. 그죠? 밥 다 잘 먹었고요. 그죠? 몸 건강하시니까 여기 나와 계실 테고. 그죠? 그거 엄청나게 큰 행, 그 행복입니다. 절대 잊지 마시고 결국 되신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마음 넉넉하게 드십시오. 내가 책을 놓지 않으면 그러면 된다. 대신에 책을 놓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압축하자면 내가 공부하기 싫어서, 두 번째 할 수 없어서. 아셨죠? 근데 제일 안 좋은 것은요, 할 수 없어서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공부할 수 없는 이유는 또 다양합니다. 그렇죠? 뭐 경제적 이유도 있고, 그 다음에 신체적 이유도 있고. 아셨죠? 그 중에 우리가 절대 방지를 해주셔야 될 것은 신체적 이유예요. 아셨죠? 공부하시다가 건강 상해버리시면 말짱도루묵입니다. 아니, 말짱도루묵이 아니라 오히려 마이너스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경제적 이유야 그 외부적 사정이니까 내가 뭐 어쩔 수 없지만, 아, 물론 얘도 나를 기준으로 보면 외부죠. 그렇죠? 얘는 한평생 얘를 괴롭히고 살아요. 아셨죠? 사실 나는 얘인데 꼭 얘는 사기를 쳐요. 죽어라 하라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얘랑 사는 겁니다. 얘랑 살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얘가 계속 꼬드겨요. 그리고 얘를 괴롭혀요. 그것만 막으세요. 아셨죠? 그만한 가치 절대 없습니다. 시험 되면 좋지요. 한 이틀 좋아요. 그 다음엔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얘만 좋아요. 얘만 좋아해요. 그것을 절대 잊지 마시고 된다 생각하시되 유해차는 가능한 한 피하시라고요. 아셨죠? 그런데 설령 내가 올해 지금 일 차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차 준비 제대로 한번 안 해봤다. 그러니까 이 짧은 안 시간 안에 어떻게 이걸 되겠느냐. 되게 하시라고요. 아셨죠? 근데 그걸 되게 하시려면요, 실제 세 달간 어쩔 수 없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는데 또 모순되는 것처럼 말씀드리지만 얘를 빌어서 얘를 좀 혹사시켜야 돼요. 세 달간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얘를 항상 공부하시면서 타일러 주세요. 세 달만 참자. 세 달 후에 이 차 시험 끝나면 놀게 해줄게. 꼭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안 그러면 얘도 굉장히 슬퍼요. 아니, 실제 슬픔을 느낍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대지 위에 존재하는 나무도 그렇고 돌도 살아있거든요. 함부로 밟지 마십시오.
절대 잊지 마셔야 됩니다. 아셨죠? 돌도 살아있습니다. 그거. 절대 잊지 마시고 세 달간만 얘한테 잘 타일러 주시고 말씀하신 다음에 세 달간만 버티자고 해요. 아셨죠? 그리고 이때 열심히 하셔가지고 동차가 되면 정말 좋지요. 왜냐, 실력도 되는데 동차 때는 마음도 좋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실력 발휘가 잘 돼요. 자, 그런데 설령 그 동차를 놓쳤다 해도 이때 이제 어차피 고통인데, 아셨죠? 이땐 어차피 고통입니다. 그런데 이때 만약에 통과를 하시고 싶다면 전년도에 말씀드렸죠? 고시생과 고시준비생은 다릅니다. 이 차를 겪어봤던 사람만 이때 통과니 아니면 합격에 근접한 실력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저 동차를 놓치시면 이게 동차가 돼버려요. 그런데 마음 편하지 않은 동차가 돼버립니다. 아셨죠? 동차 시험될 확률이 없다. 이때가 동차가 되면 이때 시험될 확률이 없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마음은 괴로운데 실력이 안 되면 그날 시험 망쳐버립니다. 아셨죠? 절대 잊지 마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말씀드리려고 하는 취지는 월 팔월달 여러분들 일 차 거치시고 그 다음에 되든 되지 않든 이 차는 죽어라 한번 해보신 다음에, 아셨죠? 그 다음에 한 구월달, 시월달 보통 학원 커리들이 뭐 우리 학원은 약간 다르지만 보통 이제 세무직과 관련된 그런 이제 학원들이요. 이 차 시험 기본 강의 론칭 시간이 제가 보기에는 어느 학원이건 다 늦어요. 어느 학원이건 다 늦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고유한 문화가 있어서 그런지 고유한 전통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학원은 약간 좀 이제 뭐 빠를 수가 있는데, 그런데 다른 학원들은 굉장히 느려요. 떨어뜨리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늦으면 안 된다. 어느 고시가에 저렇게 에, 커리가 나오는 학원은 없어요. 제일 중요한 황금시기거든요. 아셨죠? 자, 그러니까 이때 여러분들이 마음을 품으실 건 이 차 끝내시고 그 다음에 이 차 준비를 빨리 또 시작을 사람은 못해요. 여기서 소진을 하니까 조금 쉬신 다음에 빨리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혹시 이때를 놓치시면 내년 사월이나 오월에 있을 일 차를 치르시라고요. 물론 여러분들 이 차 시험과 일 차 시험은 다릅니다. 과목이. 제가 확인한 바대로라면 일 차의 키포인트와 그 다음에 이 차 키포인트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고시가의 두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밥도 먹던 놈이 먹더라. 즉, 그 다음에 일 차도 붙어본 사람은 또 붙더라. 아셨죠? 그래서 이때라도 일 차를 간단히 일단 준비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통과시켜 두세요. 그러면 이때 이게 동차가 됩니다. 그러면 실력 있는 동차생이 돼버려요. 아셨죠? 마음이 편한 상태에서 실력이 있어버리면 그날은 뭐 그냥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근데 내 마음에 여유가 영 없다. 뭐 또 일 차냐. 그러면 정말 각오하셔야 됩니다. 유해차의 고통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 아셨죠? 보통 이제 우리 고시생들 뭐 장수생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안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자들이 자꾸 그런 표현들을 쓰는데 기자들 다시 공부를 뭐 인성 공부부터 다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사람한테 낭인이라고 하는 말을 붙이면 안 돼요. 아셨죠? 그건 사람한테 붙이는 표현이 아닙니다. 물론 낭비하다라고 했을 때 이낭자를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지? 이랑자를 쓸 수도 있습니다. 요 랑자죠. 윌랑자는 낭비하다라고 했을 때 낭자고 아래랑자는 이리낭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람 인자를 붙이면요. 위에는 인생 낭비하는 사람, 아래는 이리때와 같은 사람. 아래로 쓸 때는 깡패라는 소리입니다. 아셨죠? 지금은 이제 왜곡된 역사였었다. 그러니까 이젠 틀어 잡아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아주 옛날에는 우리 명성황후께서 일본 낭인에게 시해를 당하셨다. 이렇게 교과서에 나와 있었어요. 아셨죠? 절대 그런 표현을 쓰면 안 되는데, 아셨죠? 그러면 왜 기자들이 그렇게 자꾸 글을 쓰니까 이제 이제 익숙해진 용어가 돼버렸죠? 그렇죠? 왜 그런 시스템이 탄생했는지 보자고요. 저때 이 차 놓쳐버리면요, 이 년이 날아가요. 난 공부 제대로 한 건 한 번인데. 그렇죠?
그러면 공부 제대로 한 게 한 두세 번만 되면요. 사 년, 육 년 그냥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일 차 그리고 유예가 있는 모든 고시 형태 시험. 아셨죠? 순식간에 이, 사, 뭐 사, 사, 육 년 그냥 지나갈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근데 그걸 사 년이 되었건 육 년이 되었건 십 년이 되었건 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큰 무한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게 문제예요. 그래서 중간에 그만둬버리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만두지만 않으시면 결국 다 붙어요. 분명히 언젠가 때면, 때가 되면 다 붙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학원에 오는 이유는 좀 앞당기자라는 건데, 아셨죠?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유예차가 있는, 재차가 있는 모든 시험은 항상 원리가 동차 이때 내 실력을 맥시멈으로 끌어 올려놓지 않으면 유예차는 존재하지 않는다예요. 근데 올해는 참 너무 짧아요. 일, 이 차 간격이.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실력을 맥시멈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년엔 누가 됐냐? 이 차 경험이 있었던 사람들이 됩니다. 아셨죠? 이때 경우에는 요 일 차를, 이 이 차, 즉 동차를 일 차 합격생들도 그냥 날려버려요. 아셨죠? 일 차 합격생들도 그냥 날려버립니다. 일 차 합격했으니까 기분 좋다. 오월 삼 일 이후에 한 이 주 정도 서점도 기웃거리고 이 차생들 어떻게 공부하는지 알아보자. 그러면서 이것저것 막 이제 기분 나셔가지고 알아보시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책 좀 사보자. 그리고 기분 나니까 책 들고 좀 돌아다녀보자. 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오월달 사라져버립니다. 그 다음에 유월달부터는 또 고민을 해요. 이거 어떻게 과정을 잡아야 될까? 어느 학원을 어떻게 가야 될까? 이를 가지고 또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엔 어느 학원인 건 끊었다. 그리고 시험, 그 학원 교실 들어갔다. 어, 기분 굉장히 좋더라. 맨 처음엔. 기분도 좀 나시겠죠? 이 차 되시면. 뭐 일 차 되셔가지고 이 차 시험 준비 들어가시면. 그러다가 그 기분에 취해가지고 그냥 팔월달 동차는 그냥 어영부영 지나가 버립니다. 그 다음에 실제 여러분들 시월달에 공부하시더라고요. 아셨죠? 그러면 오월 삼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근 다섯 달을 노는 고시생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것도 이 차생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시월까지 노는 고시생이 어디 있습니까? 다섯 달을. 그리고 나서 무슨 시험 공부해요? 여러분들 조카가 계시는데 고삼이랍니다. 지금 학년 초인데 다섯 달을 그냥 쉰대요. 그럼 너 정신 나갔니? 라고 얘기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미친 겁니다. 그럼 미친 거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되는 거라고요. 이 차 시험 겪으실 자격이 생기시면 철저하게 지금부터는 말 그대로 고시생입니다. 아직은 여러분들 고시 준비생이에요. 이 차 시험 자격이 생길 때 그때부터 고시생입니다. 그렇죠? 정신 바짝 차리셔야지 그때 다섯 달을 논다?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게 우리의 문화다? 그런 문화는 없애십시오. 아셨죠? 그걸 빨리 없애는 사람이 빨리 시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절대 그것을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시험 계획을 전체적으로 반드시 좀 잡아두셔야 된다. 아셨죠? 일 차 시험이 되건 되지 않건 신경 쓰지 마세요. 올 팔월 달까지 난 뛴다 생각하시고 이 차 시험 준비까지 완전히 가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야 그 다음번에라도 빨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차 결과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절대 잊지 마셔야 됩니다.